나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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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세상 모든 풍파도 두렵지 않네. 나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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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내 안에 살아계시네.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님께 앞에. 우리 다시 한번 더 합시다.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님께 앞에 경배해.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보시기를 마치 광야를 지나시다가 포도송이, 포도나무 열매를 보신 것처럼 그런 반가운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들을 품어주셔서 하나님의 밭인 그 옥토밭으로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심어놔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풍성하신 은혜를 받고 살아가면서도 종종 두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그 모습을 어떻게 보시겠어요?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어떻게 보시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중심을 두고 하나님께로만 마음이 향하면서 살아가야 되는데 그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해요. 그리고 나의 욕망을 쫓아서 살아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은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나의 마음 가운데 오직 하나님만이 주인으로 있고, 오직 나의 시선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의 뜻은 하나님께로 정해져 있고, 오직 하나님이 아니면은 나는 안 됩니다. 그러한 절박한 마음으로 우리가 이, 이 시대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이 마음을 조금이라도 흐리게 가지게 되면 참 무너지기 쉬운 세상입니다. 참 넘어지기 쉬운 세상이에요. 왜 이 마음을 굳세게 가져야 되냐면은 이 세상의 풍파, 이 세상에서 주는 유혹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절대로 두 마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로만 뜻을 정하고 오직 나의 마음 가운데 나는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만을 주인으로 삼고 살아가겠습니다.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살아가겠습니다. 오직 주님 앞에 뜻을 정하고 주님만 나의 마음 가운데 담아두고 살아가겠습니다. 그런 결단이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듣고 여러분들 심령 가운데서 다시 한번 뜻을 세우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결단하는 마음으로 제가 지금 방금 드렸던 말씀처럼 하나님, 제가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저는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성령님께서 도와주시고 또 성령님께서 깨달아 알게 해주셔서 그 마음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이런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주셔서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들이 이렇게 귀하게 사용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아버지 그 복을 우리에게 베푸시는 아버지 하나님 옆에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은 우리는 길을 잃어버리고 하나님 마음대로 적화하며 갈등하며 때로는 하나님 우리를 잊어버리고 엉뚱한 길을 선택하며 하나님 그렇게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을 회개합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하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